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친교랭아의 지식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 안 좋았죠? 네, 오늘 장 안 좋았고요. 딱 봐도 안 좋았다. 그죠? 그래서 일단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어때요? 코스피, 오늘 외국인이 그냥 1조를 넘게 거의 2조 가까이 쏟아낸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근데 요 물량을 거의 개인이 다 받았네요. 어허, 대단하다 개인들. 네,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외국인과 기관계가 열심히 매도를 했고 개인이 물량을 다 받아내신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네, 둘 다 오늘은 약간 좋지 않은 흐름이었어요. 막 뭔가 이렇게 막 여기서 팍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때 솔직히 어허 이래도 되나? <laughs> 괜찮은 건가? 나락을 가는 건가? 막 이랬었는데 다시 반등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다시 안정세로 돌아왔군 이랬는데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다시 이렇게 찰랑찰랑 내려가기 시작하더니만 네, 이렇게 변동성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어려운 날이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었던 날이고요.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계좌가 조금 힘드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새 매일매일 체크하고 있는 환율을 체크해 볼 텐데요. 환율 어때요? 엄청 올랐죠? 요러면 안 좋거든요. 예, 왜냐면 외국인 자본들이 마구 빠져나가죠. 좀 부담이 되니까. 그래서 지금 네, 원달러 환율이 지금 1163원 예, 올라갔고요. 예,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좀 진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환율이 조금 이렇게 진정이 돼야 수급도 조금 원활해지고 이럴 텐데, 그죠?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코로나 확진자도 봐야죠. 코로나 확진자는 그래도 조금 줄었죠. 근데 뭐 이게 안심할 정도는 아니죠. 예, 막 1000명 아래로 무조건 팍팍팍팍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데 요새 무슨 막 델타 변이 플러스 뭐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러면서 막, 예, 난리도 아니죠. 그리고 막 백신을 맞았는데도 백신이 돌파 감염이 됐다 막 이러고 이러니까 약간 사람들의 심리가 조금 안 좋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또 그 거리두기 4단계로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또 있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뭐 정부가 뭐 어떻게 하겠다 이런 기사를 잠깐 본 것 같은데 요런 것들이 아무래도 조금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보기에 투자하기가 조금 애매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살짝 들고요. 예, 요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어제 예, 그 CLSA에서 예, 반도체 이제 앞으로 안 좋을 거니까 비중 축소해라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 했잖아요. 예, 그러면서 모건스탠리도 같은 의견을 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골드만삭스가 삼전 SK 하이닉스는 괜찮다 뭐 약간 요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는 목표가 그대로 유지하겠다 이렇게 전망을 지금 내놨어요. 그래서 약간 엇갈린 전망, 여기 제목 써있네. 엇갈린 전망이 지금 나오면서 요거에 관해서 이제 좀 또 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지켜보셔야 돼요. 어떤 분들에게는 뭐야 싸네, 매수 타점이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고, 조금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나는 이렇게까지 길게 보지 않았는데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본인의 매매 포지션에 맞게 진짜 잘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포트폴리오가 너무 반도체에만 있었다 하시면 그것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서 앞으로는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섹터별로 잘 분배를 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도 좋고 계좌에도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있으면 19일날 테슬라 데이가 있잖아요. 예, 대체 뭐 어떤 걸 내놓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요거 때문에 또 자율주행 섹터가 조금 오늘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오늘 시황은 어느 정도 좀 대략적으로 되지 않았나라는 의견 드리고 싶고, 그리고 다시 이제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면요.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전일보다 0.38% 하락을 했고요. 3208.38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매일 그려보는 추세선을 그려본다고 하면 요렇게 긋잖아요. 원래 요렇게 그었었잖아요. 근데 요걸 깼잖아요. 그쵸? 예, 그러면서 이제 좀 땡겨서 보면요. 이제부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꼬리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 원래 이렇게 말아 올리면 좋은데, 이건 약간 매도세가 훨씬 강한 느낌이어가지고요. 왜냐면 아래 꼬리를 살짝밖에 못 달았어요. 오히려 더 밀어 올렸어야 되는데, 예, 그러지 못해가지고 지금 조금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여기 아래 하단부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여기 3188.6포인트 정도에서는 꼭 반등을 해줘야 된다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여기 이렇게 받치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못하면 아래에 빠질 자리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계속 그렇게 의견 드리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꼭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상당 박스권에 원래 있었는데 어느 순간 지금 하단 박스권으로 내려오면서 어제부터 갭으로 이렇게 하단 박스권에 내려오면서 조금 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코스피입니다. 요건 아무래도 반도체 관련해서 섹터가 조금 물량들이 외인들의 물량이 많이 쏟아지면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라는 의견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코스닥을 한번 봐야죠. 근데 코스닥은 생각보다는 괜찮죠. 생각보다는 버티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전일보다 0.21% 상승을 했고요. 1053.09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래서 한번 그어 보는 거예요. 여기서 한번 요렇게 그어 보고요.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요렇게 그어 보는 거죠. 요렇게요. 어때요?
네, 그나마 조금 얘는 그래도 흐름이 나쁘지 않네요. 일단은 뭐 박스권이라고 쳤을 때 박스권 상단에서 논일고 있다라는 게 명백히 보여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일단은 요 정도로 봤을 때는 예, 괜찮습니다. 왜냐면 갭자리를 여기서 어제 맸구나 했는데 다행히 꼬리 달고 올라갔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요렇게 예, 십자가 모양 뜬 거 보니까 일단은 뭐 안심할 순 없으나 엄청 나쁜 흐름은 아니다. 아무래도 그 바이오 관련주, 예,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바이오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이고 또 치료제, 이런 백신 이런 관련주랑 음압병실 관련주들이 네, 코스닥에 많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런 흐름을 조금 보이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런 것도 조금 생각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시지 않을까라는 의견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너는 뭐 했느냐 주식줄랭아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솔직히 오늘 뭐 딱히 한 건 없고요. SY가 오늘 장중에 조금 움직이길래 얘를 오늘 2차 매수를 조금 했습니다. 네, 2차 매수를 했고요. 오늘 아주 치열했네요. 치열했어. 여기서 보시면 일단 여기서 제가 이제 여기서 샀잖아요. 오늘 3차 매수가 되는 건가요? 그러면 여기서 사고 여기서 한 번 더 사고 돌파할 때인 줄 알고 샀는데 역시 꼬리 달고 내려오고요. 오늘도 좀 돌파하나 싶어서 조금 2차 매수를 했더니만, 3차 매수를 했더니만 또 내려오고요. 얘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단은 근데 어찌됐든 차트상 봤을 때는요. 어제 이렇게 갭 뛰었잖아요. 아주 그 흐름은 좀 좋게 보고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하락 추세인데 뭐 강하게 보면 그냥 요렇게 하락 추세인데 어쨌든 갭으로 지금 뛰어 올렸기 때문에 추세를 조금 돌아 올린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여기서 요렇게 있었는데 여기서 가파르게 지금 끌어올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조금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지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늘 2차 매수한 거거든요. 예, 오늘 움직일 때 어우 막 팍팍팍 이렇게 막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되게 힘이 좋아요. 호가창 보면 굉장히 파워가 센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예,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금 지켜보려고요. 예, 조금 결론적으로 그냥 SY나 계양전기는 저는 수익을 내고 나올 생각이어가지고 일단은 매도할 생각이 없습니다. 만약에 근데 계양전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장이 넘어지면, 장이 만약에 행여 빠지게 되면 얘도 영향을 조금 받을 수 있으면 그땐 조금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예, 그럼 뭐 이 SY가 만약에 수익이 나면 그때 계양전기 짝짓기 매매로 좀 날린다든지 뭐 이런 식의 형태는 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자를 생각이 없습니다. 두 종목 다. 예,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계좌는 오늘 어떠셨는지 너무 궁금하고요. 지금 증시가 조금 안 받쳐주고 뭔가 수급이 조금 부족할 때는 단타 칠 때 조심하셔야 되더라고요. 왜냐면 뭐 보통 같으면 이렇게 저희가 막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뭐 1분봉에서 막 들어간다고 할 때 요때 딱 들어가면 이렇게 올라가겠다. 일봉상에 자리도 있고 올라가겠다. 막 이렇게 생각하지만 뭔가 수급이 부족한 날은 확실히 그것까지 못 가고 떨어질 때가 훨씬 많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약간 밑꼬리 다는 캔들들이 많이 나오니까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단타 치시는 분들은 꼭 조심해서 치시고요. 예, 그거 외에는 스윙 같은 경우도 지금은 솔직히 어떠한 종목을 스윙 잡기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일단 증시가 하방 추세가 조금 세고 이러니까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그런 부분들은 좀 생각하시면서 잘 생각해 보시고, 만약에 나는 엄청 중장기를 하는 스타일이다 하시면 지금 이렇게 이게 장이 빠지면서 내가 관심이 있었던 종목들이 빠지면 오히려 그건 기회가 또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정말 본인의 매매 포지션에 따라서 다를 것 같고요. 내가 계속 이거를 모아가는 형태인 건지 아니면 단기간으로 해서 뭐 먹고 나오는 형태인 건지에 따라서 그 대응법이 많이 다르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조금 생각하시면서 꼭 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오늘 계좌도 조금 무사하시기를 네, 간절하게 한번 네, 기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네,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고 이번 주도 그렇게 쉽지 않은 장이 될 것 같네요. 그쵸? 네, 이번 주도 한번 파이팅 해보자고요. 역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 이상 주대친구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